안녕하세요. 제이슨의 베이스캠프 제이슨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분들이 강염 버너를 쓰고 또 어떤 분들이 캠프원 같은 그런 일반 버너를 사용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엔 가장 중요한 또 버너 관련 주의사항과 꿀팁도 소개를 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시죠. 먼저 화력은 강염 버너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먼저 실제로 화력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아시다시피 화력은 정말 크게 차이가 납니다. 물 끓는 속도, 그리고 고기 굽는 속도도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하지만 가격은 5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메가스토브는 최대 화력이 18,000칼로리이고 음식점의 화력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일반 가정 버너가 3,600칼로리고 또 요리점에 있는 버너가 18,000칼로리니까 메가스토브 강염 버너는 요리점 버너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화력이 강하다는 건 조금이라도 바람 부는 외부에서 더 잘 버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람이 정말 세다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알파인 마스터 같은 포트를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캠프원이 사실 바람에는 좀 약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처럼 바람막이를 휴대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또 간단한 물 끓이기, 또 라면, 그 다음에 고기 굽기 같은 요리들은 코베아 캠프원으로 전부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캠핑장에서 튀김 요리를 하실 분들은 또 강염 버너를 가는 게 개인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는 강염 버너가 압도적으로 좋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한마디로 캠핑의 꽃은 삼겹살이지 라고 정의를 내리시는 분들은 바로 강염 버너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만약 저처럼 고기를 생각나면 먹어도 되고 그냥 안 먹어도 된다, 다른 거 먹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캠프원 버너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삼겹살은 이 높은 화력으로 겉이 바삭하게 바짝 구우라고 우리 백종원 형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좋은 화력으로 고기님을 대하는 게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강염 버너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딱 하나, 고기 구울 때 빛을 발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람 부는 날 이 바람막이 없이 캠프원을 이용해서 소고기를 구워본 적이 있습니다. 소고기가 정말 천천히 끓으면서 전골 요리처럼 되더라고요. 고기다운 고기를 구우시려면 강염 버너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모든 강염 버너에 구이용 스토브라는 별명을 붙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일단 수납, 또 다리 설치, 가격 차이 등 범용성에서는 무조건 캠프원이 앞섭니다. 개인적으로 캠핑을 처음 시작하실 때 버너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사야 할 건 바로 캠프원 버너라고 생각합니다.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은 이 부탄가스를 옆에 일체형으로 체결할 수 있게 나온 제품들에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요. 한겨울에 캠핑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부탄가스가 이 온도가 내려가면은 정말 불이 안 붙어서 되게 곤혹스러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호스형 버너를 처음에 가지고 다니고, 그 다음에 부탄가스가 만약에 추워서 점화가 안 된다면 제로부탄 같이 이 전기를 연결해서 뒤에 온도를 올려서 기화를 촉진시켜주는 그런 제품들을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캠핑장에 항상 캠프원, 또 메가스토브 둘 다 챙겨가는데 강염 버너를 거의 안 꺼냅니다. 차까지 걸어가느니 그냥 이걸로 고기를 굽지 뭐 하고 캠프원 버너를 사용합니다. 일단 이 강염 버너 밑에 다리를 돌려 끼울 수가 있는데, 물론 끼우면 굉장히 지지도 잘 되고 되게 편해요. 근데 그 돌려 끼우는 과정이 너무 귀찮습니다. 너무 귀찮아서 사실 그냥 캠프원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반면에 캠프원은 지지가 정말 편해요. 밑에 보면 보이시지만 이 삼면의 다리를 펴고 그냥 놓아두면 끝입니다. 지지도 정말 튼튼하게 돼서 사실 별로 흔들릴 일도 없어요. 따로 보강장치를 설치할 일도 없습니다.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수납 박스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요. 여기 캠프원을 항상 소장해서 다니니까 제가 크게 신경 쓰지 않더라도 저는 캠프원을 항상 휴대하고 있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이 하드 케이스가 사각으로 돼 있어서 정말 여기저기 짱박아 넣기도 좋고 수납이 정말 용이하게 잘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박스가 구겨져서 제품이 손상하거나 구부러질 일도 전혀 없고요. 그거 잘 보시면 이 구석에 정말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어댑터 같은 경우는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충분히 끼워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공간 효율성 면에서 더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10년 이상 이 디자인이나 소재가 안 바뀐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캠핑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 곡선이나 이 동그란 모양이 얼마나 수납에 비효율적인지는 캠퍼분들이라면 정말 많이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메가스토브 강염 버너와 캠프원 버너를 소개해봤습니다. 결론은 가성비를 많이 보시고 또 귀찮은 거 싫어하시면 캠프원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캠핑장의 꽃은 삼겹살이나 소고기 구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메가스토브 같은 그런 강염 버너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버너를 구입하시거나 쓰실 분들 모두에게 드리는 꿀팁과 주의사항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이 라이터가 이 가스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꼭 점화장치가 있는 버너를 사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체결을 하실 때 여기 보이시는 이 부탄가스의 홈은 반드시 위를 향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기화작용이 잘 일어나서 안전하게 부탄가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부탄가스가 옆으로 비스듬히 누워있거나 아니면 아래를 보고 있다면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불쇼를 경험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부탄가스와 이소부탄가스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이 어댑터는 하나 정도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나비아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탄가스를 버리실 때는 반드시 구멍을 내서 버리세요. 그렇지 않고 그냥 버리면 폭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또한 부탄가스를 차에 너무 오래 두시면 차량 온도가 오를 때 정말 위험합니다. 이거 역시 폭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메가스토브 강염 버너와 제가 가진 캠프원 버너를 한번 비교해서 리뷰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찾던 완전한 휴식, 제이슨의 베이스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